사기죄로 경찰 조사 연락 받으셨나요? 덜컥 겁부터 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막막하실 텐데요. 오늘 왜 사기죄 조사에서 변호사 입회가 반드시 필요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기죄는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그대로 증거가 될 수 있어 초기 진술이 정말 중요합니다. 혼자 조사에 가면 경찰의 유도 질문에 말려들어 의도치 않게 불리한 진술을 하거나 억울한 부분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해 혐의가 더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변호사가 함께하면 법적으로 부당한 질문을 막아주고 여러분의 진술이 왜곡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. 또 이게 단순한 채무 관계인지 아니면 사기인지 법리적으로 명확히 분석해서 무혐의를 주장할 논리를 체계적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변호사가 동석했는지에 따라 수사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고 결국 불기소 처분이나 감형을 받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억울하게 사기꾼으로 몰리지 않으려면 조사 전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